안녕하십니까, 주넌쌤입니다. 오늘은 박효신님께서 부르신 노래 야생화에 대해서 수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얗게 피어난 얼음꽃 하나가입니다. 하얗다 희다라는 수어는 검지손가락으로 이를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희다라는 수어입니다. 하얗게 피어난, 여기서 꽃 피다는 수어는 양손 주먹을 손목이 엇갈리게 이렇게 붙인 다음 비틀면서 손을 펼쳐주시면 꽃 피다, 꽃이란 수어입니다. 피어난 얼음꽃, 얼음은 양손가락을 살짝 벌려서 맞물려 준 다음 옆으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원래 희다 하고 얼음이 꽝꽝 언 모습을 해주시면 되는데 희다는 생략하고요. 얼음입니다. 얼음, 꽃 하나가 검지손가락 하나를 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하얗게 피어난 얼음꽃 하나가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달가운 바람에 얼굴을 내밀어입니다. 달가운 하는 것은 반갑다라는 수어 썼습니다. 손끝을 가슴에 대고 살짝 엇갈리게 흔들어 주시면 반갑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반가운. 바람은 양손을 펴서 앞으로 당겨주시면서 돌려주시면 바람이 불어오는 모습 바람입니다. 바람에 했기 때문에 바람 때문에 라는 수어였습니다. 왼손 주먹을 오른손 손바닥으로 살짝 때렸다가 떼주시면 때문에 라는 수어입니다. 바람에 얼굴을 내밀어. 여기서는 야생화가 어, 따뜻한 바람을 맞고 피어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꽃이 살짝 피어지는 그런 모습을 해주었습니다. 얼굴을 내밀어. 네, 그래서 달가운 바람에 얼굴을 내밀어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아무 말 못했던 이름도 몰랐던 입니다. 아무, 어느, 어떤은 검지손가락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무. 말은 양손 검지를 입 앞에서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말입니다. 말. 엄지랑 검지랑 볼을 짚어주시면 못하다라는 수어가 되겠고요. 못했던 하는 과거이기 때문에 끝, 끝이라는 수어를 뒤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왼손 날 세로로 세워주시고 오른손 손끝을 손바닥에 붙여주시면 끝이란 수어입니다. 그래서 못했던 과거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름도 몰랐던 이름은 엄지검지로 왼쪽 가슴의 명찰 위치에 표시를 해주시면 이름이란 수어가 되고요. 이름도 할 때 무엇 무엇 도는 한글지와 디귿과 오를 써주시면 무엇도라는 수어가 됩니다. 무엇도, 이름도가 되겠죠. 몰랐던, 모르다라는 수어는 손끝을 살짝 구부려서 어깨 위로 스쳐 올려주시면 모르다라는 수어고, 몰랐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끝이란 수어 붙여주었습니다. 몰랐던입니다.
네, 그래서 아무 말 못했던, 이름도 몰랐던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지나간 날들의 눈물이 흘러입니다. 지나간 날들 하는 지나가는 과거를 뜻하죠. 손바닥을 어깨 뒤쪽으로 밀어주시면 과거라는 수어가 됩니다. 지나간 날이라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주시면 날, 일, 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지나간 날, 들이라는 여러 가지 복수를 나타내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앞으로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요. 흔들면서 벌려주시면 여러 가지 무엇 무엇 들이라는 복수가 됩니다. 눈물이 흘러 우는 수어, 양손 엄지검지를 눈앞에 대고 아래로 내려주시면 눈물을 흘리는 것, 울다라는 수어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나간 날들의 눈물이 흘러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차가운 바람에 숨어있다입니다. 차갑다, 춥다라는 수어는 양손 주먹을 쥐고 떨듯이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차갑다, 춥다, 겨울이란 뜻이 됩니다. 차가운 바람은 아까 배웠죠. 바람에 숨어있다. 숨다라는 수어는 오른손 검지 중지를 왼손으로 감싸쥐면서 숨기는 표현해 주시면 숨다라는 수어입니다. 네, 그래서 차가운 바람에 숨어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한 줄기 햇살에 몸 녹이다입니다. 한 줄기 하나라는 수어 검지손가락 세워주시고요. 햇살이란 수어는 엄지, 검지, 새끼 손가락을 펴서 햇빛이 내리쬐듯이 아래로 살짝 내려주시면 햇빛, 햇살이란 수어가 됩니다. 한 줄기 햇살에 몸 녹이다. 몸은 손바닥을 가슴에 대주시고 한 손으로 몸을 둥글게 가리켜 주시면 됩니다. 몸통, 몸입니다. 몸, 녹이다. 녹다라는 수어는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을 비비면서 아래로 녹아내리는 모습, 뭔가 덩어리진 것이 뭉개지면서 흘러내리는 모습이죠. 녹다라는 수어입니다. 옆으로만 해주시면 흙, 땅이라는 수어가 되고요. 아래로 내리면서 해주시면 녹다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 줄기 햇살에 몸 녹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그렇게 너는 또 한 번 내게 온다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검지손가락 앞으로 가르쳐줘서 그것, 그, 같이, 뭐뭐처럼 하는 것은 양손 엄지검지를 딱딱 부딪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가 됩니다. 그렇게 너는 하는 너, 당신, 그대, 앞사람을 가리킬 때는 손바닥을 위로 해서 앞을 가리켜 주시면 됩니다. 너는 또 한 번, 또라는 수어는 주먹을 쥐고 검지 중지를 옆으로 펴주시면 두 번째 하는 거니까 또 다시라는 수어가 됩니다. 또 한 번 내게 온다. 나에게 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가슴에 대주시면 나라는 수어가 되고요. 검지와 새끼 손가락을 가리, 가지고 가리켜 주시면 누구누구에게 라는 수어가 됩니다. 에게, 나에게 할 때는 내 몸쪽을 가리켜 주시면 되죠. 그래서 나에게, 내게라는 수어가 되고요. 오다라는 수어는 검지손가락을 앞쪽에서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내게 온다가 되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너는 또 한 번 내게 온다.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입니다. 좋다라는 손은 주먹을 코앞에 대고 살짝 흔들어 주시면 좋다라는 수어고요. 좋았던이니까 과거 끝 붙여주었습니다. 좋았던 기억은 머리 옆에서 주먹을 꽉 움켜쥐어 주시면 됩니다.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떠나가지 않도록 잘 움켜쥐고 있는 것, 기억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좋았던 기억만, 뭐뭐만, 뭐뭐뿐, 오직이란 수어는 엄지랑 중지를 고리 지어 주시고 검지를 턱 아래 댄 다음 앞으로 내밀면서 중지를 튕겨주시면 뭐뭐만, 뭐뭐뿐, 오직이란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좋았던 기억만 되겠죠. 그리운 마음만, 그리워하다라는 수어는 검지손가락 어, 관자놀이에 짚어주시면 생각이라는 수어가 되는데, 생각이 어느 한쪽으로 아련하게 자꾸 쫓아가는 것, 그리워하는 게 되겠죠. 그리움이란 수어입니다. 그리움, 마음이란 수어는 검지손가락으로 손등, 손바닥 한 번씩 짚어주시면 됩니다. 마음, 뭐뭐만은 배웠습니다. 네, 그래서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입니다. 너라는 수어 배웠고요. 떠나다라는 수어는 양손등을 맞다, 맞닿은 다음 벌려주시면 헤어지다, 이별, 떠나다라는 수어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떠났기 때문에 하나는 고정해주고 한쪽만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떠나간 그 길, 그 길, 길은 양손바닥을 세워서 구불구불한 길 모양을 나타내 주시면 되고요. 길 위에, 어디 어디에 하는 장소를 나타내는 수어는 손바닥을 살짝 구부려서, 손가락을 살짝 구부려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장소를 나타내는 곳, 어디 어디에 라는 수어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이렇게 남아서 있다입니다. 이렇게라는 것은 검지손가락을 아래로 가리키는 이, 이것 한 다음에 같다, 뭐뭐처럼 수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처럼 이렇게가 되겠죠. 이렇게 남다라는 손은 왼손으로 이렇게 어떤 경계를 나타내 주시고 그 뒤쪽에서 오른손을 아래로 빼는 겁니다. 빼다, 남다라는 수어입니다. 남아 서 있다, 서다라는 수어는 왼손바닥에 오른손 검지와 중지를 사람 다리 모양으로 해서 세워주시면 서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서 있다, 뭐뭐 하고 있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진행은 한자 가운데 중을 본딴 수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디귿자 모양, 그 뒤에 세로축 붙여주시면 뭐뭐 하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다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남아 서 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잊혀질 만큼만 괜찮을 만큼만입니다. 잊다라는 수어는 아까 기억하다라는 수어 얼굴 옆에서 움켜쥔다고 했죠. 잊혀지다, 잊다라는 수어는 반대로 주먹을 위로 올리면서 펼쳐주시면 머릿속에 있던 생각이 뿅 날아가서 사라지는 것을 나타냅니다. 잊다라는 수어가 되겠죠. 잊혀질 만큼, 뭐뭐만큼 하는 수어는 왼손바닥에 오른손을 살짝 디귿자로 해서 옆으로 한번 한 다음에 비틀어서 대주시면 뭐뭐만큼이 됩니다. 조정하는 모습, 요만큼 요만큼 조정하는 모습 연상해 주시면 되겠죠. 돌리면서 만큼입니다. 잊혀질 만큼, 만은 배웠습니다. 뭐뭐만, 뭐뭐뿐입니다. 괜찮을 만큼만 새끼손가락을 펴서 턱에 톡톡 대주시면 괜찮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괜찮을 만큼만 되겠죠. 네, 그래서 잊혀질 만큼만, 괜찮을 만큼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눈물 머금고 기다린 떨림입니다. 눈물 머금다라는 것은 울음을 참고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양손 엄지검지 붙여서 눈앞에서 내려주시면 울다라는 수어 했죠. 울다, 울음, 울음을 참는다. 왼손 엄지주먹이 올라오면 화내다라는 수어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왼손바닥으로 억누르는 거죠. 뭔가 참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울음을 참고라는 뜻이 되겠죠. 눈물을 머금고 기다리다는 수어는 손등을 턱 아래 괴어주시면 됩니다. 턱을 괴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모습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기다린, 떨림, 떨리다라는 수어는 왼손바닥을 앞에 살짝 대주시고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하는 모습 가슴에서 부딪혀 주시면 됩니다. 앞뒤로 두근대다, 설레다, 떨림 다 됩니다. 네, 그래서 눈물 머금고 기다린 떨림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끝에 다시 나를 피우리라 입니다. 끝에, 여기서는 마지막, 결국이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왼손등에 오른손 엄지주먹을 내려놓으시면 결국, 마지막, 끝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다시 나는, 다시라는 수어는 배웠죠. 검지, 중지 펴주기, 다시 나를 피우리라, 꽃피라 해주었고, 피우리라 하는 강한 의지, 꼭 그렇게 하겠다라는 다짐이 있기 때문에 피우리라, 약속하듯이 양손 새끼 손가락 걸어주면 꼭 반드시 다짐 이런 뜻이 됩니다. 네, 그래서 끝에 다시 나를 피우리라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사랑은 피고 또 지는입니다. 사랑이란 수어는 왼손 주먹에 오른손 손바닥을 덮어서 둥글게 돌려주시면 사랑이란 수어가 되고요. 피고 또 지는 했기 때문에 꽃 피다라는 수어, 손목 비틀면서 손가락 벌리기, 그 다음에 또 지고 했기 때문에 꽃이 지는 모습 반대로 주먹을 다시 움켜쥐어 주었습니다. 꽃이 피고 다시 지는 것. 네, 그래서 사랑은 피고 또 지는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타버리는 불꽃인데 타다라는 수어랑 불꽃이라는 수어는 같습니다. 손가락을 위로 해서 어, 불꽃이 흔들리듯이 손가락을 떨어주면서 위로 올려주시면 불꽃이 올라오는 모습, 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타버리는 불꽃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빗물에 젖을까 두 눈을 감는다입니다. 비라는 수어, 빗물이라는 수어는 손끝을 아래 방향으로 해서 비가 오듯이 내려주시면 비라는 수어가 됩니다. 빗물, 비입니다. 빗물에 젖을까? 젖다, 스미다 라는 수어는, 물들다 라는 수어는 왼손등에 오른손 엄지를 대고 나머지 네 손가락을 붙여주면 뭔가 스며들어가면서 점점 젖어드는 모습입니다. 젖다라는 수어도 되고 스미다, 물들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빗물에 젖을까, 젖을까라는 의구심, 아마, 추측을 나타내는 수어, 검지중지를 반쯤 구부려서 얼굴 옆에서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아마라는 수어입니다. 확실하지 않을 때 씁니다. 아마 그럴 것이다. 아마 그럴 것이다. 그래서 빗물에 젖을까, 두 눈을 감는다. 양손 엄지검지를 눈앞에 대고 검지를 닫아주시면 눈 감다가 됩니다. 눈 감다, 두 눈을 감는다 양손으로 해주시면 표현이 되겠죠. 네, 그래서 빗물에 젖을까, 두 눈을 감는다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어리고 작았던 나의 맘에입니다. 어리다라는 수어는 여기서 아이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아기, 아이라는 수어는 양손 끝을 살짝 구부린 다음 턱 아래 대고 돌려주시면 아기의 통통한 볼살을 나타냅니다. 아기 혹은 아이입니다. 어리고 작았던, 작다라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살짝 걸어서 엄지를 튕겨주시면 작다, 조금 이런 뜻이 됩니다. 작았던 나의 맘에, 나라는 수어 배웠고요. 마음도 배웠습니다.
네, 그래서 어리고 작았던 나의 마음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눈부시게 빛나던 추억 속에입니다. 여기서 눈부시게 빛나다 하는 것은 환하게 반짝이다 라고 했습니다. 환하다, 밝다라는 손은 양손바닥을 눈앞에 가렸다가 열어주시면 밝아지죠. 환하죠. 눈을 가리고 있던 것이 걷히면서 밝아지는 모습, 밝다, 환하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화려하다, 빛나다, 반짝이다 라는 것은 왼손바닥에 오른손바닥을 살짝 부딪혔다가 반짝반짝 흔들어 주시면 빛나다, 화려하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추억이라는 수어는 검지손가락을 관자놀이에 짚으면 아까 생각이라 했죠. 생각이 자꾸 꼬물꼬물 솟아나는 것 추억입니다. 검지손가락 댔다가 굽히면서 떼주시면 됩니다. 추억입니다. 추억. 속 안이란 수어는 왼손으로 어떤 경계, 울타리 만들어주시고 그 안을 짚어주시면 속 혹은 안이란 수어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눈부시게 빛나던 추억 속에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그렇게 너를 또 한번 불러본다 입니다. 그렇게는 배웠죠. 그렇게, 그것같이, 그렇게입니다. 그렇게 너를, 너 배웠고요. 또 한번 불러본다. 부르다, 외치다라는 수어, 엄지검지를 둥글게 해서 입 앞에 대고 목에서 소리가 뿜어져 나오듯이 속에서 앞으로 입 쪽으로 내밀어 주시면 외치다라는 수어, 부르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외치다, 부르다입니다. 불러본다, 너를 불러본다. 검지손가락으로 눈 밑에 톡톡 해주시면 뭐뭐 해본다 라는 시도의 의미의 해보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너를 또 한번 불러본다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중간에 반복되는 가사는 생략하고요. 네, 다음 가사 메말라가는 땅 위에입니다. 메말라가다는 것은 물 마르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엄지검지를 살짝 둥글게 십자 모양으로 해서 턱 아래 대고 꺾어주시면 물 마시는 모습이죠. 그래서 물이라는 수어가 되고요. 물. 그 다음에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을 폈다가 모아주시면 그치다, 멈추다, 마르다는 수어가 됩니다. 뭔가 딱 끊기는 모습, 중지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물이 마르는 것입니다. 메말라가는 땅 위에, 땅이란 수어, 흙이란 수어, 엄지로 나머지 네 손가락을 차례대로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땅 위에 어디 어디에 하는 수어 손가락 구부려서 내려주었습니다. A입니다.
네, 그래서 메말라가는 땅 위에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온몸이 타들어가고, 아까 몸이란 수어 배웠죠. 몸이란 수어 배우고 타다라는 수어 배웠습니다. 불꽃을 형상한 수어죠. 타다 배웠네요. 네, 그래서 온몸이 타들어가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내 손끝에 남은입니다. 나라는 수어 해주시고요. 손끝은 말 그대로 손끝을 가리켜 주시면 됩니다. 손끝에 남은, 아까 남다, 빼다라는 수어도 배웠습니다. 네, 그래서 내 손끝에 남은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너의 향기 흩어져 날아가입니다. 너라는 수어 배웠고요. 향기는 좋다라는 수어에다가 코 아래 검지 중지 흔들면서 냄새를 표현하면 됩니다. 좋은 냄새, 향기가 되겠죠. 코 밑에 살짝 스치는 냄새를 형성한 거죠. 좋은 냄새, 향기입니다. 너의 향기 흩어지다 라는 수어는 주먹을 쥐고 있다가 옆으로 벌리면서 손가락을 쫙 펴주시면 흩어지다입니다. 흩어져 날아가. 여기서는 향기가 흩어져 날아가기 때문에 난다는 표현보다는 계속 흩어지다는 표현을 여러 번 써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너의 향기 흩어져 날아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멀어져 가는 너의 손을입니다. 멀어지다, 헤어지다, 떠나다 다 배웠죠. 손등끼리 대했다가 벌리면 됩니다. 멀어져 가는 너의 손을, 손은, 손도 마찬가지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멀어져 가는 너의 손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붙잡지 못해 아프다입니다. 원래 붙잡다, 잡다라는 손은 왼손 엄지 주먹을 펴고 손바닥으로 엄지를 움켜쥐면 잡다라는 수어인데, 아까 앞에 가사에서 너의 손을 붙잡지 못해 하기 때문에 손을 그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손을 붙잡지 못해, 못하다는 수어 배웠죠. 못해, 아프다. 아프다라는 손은 손끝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진통을 나타냅니다. 아프다입니다. 네, 그래서 손을 붙잡지 못해 아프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살아갈 만큼만 미워했던 만큼만입니다. 살다라는 수어 엄지검지를 이렇게 해서 둥글게 돌려주시면 살다라는 수어입니다. 아까 올리면 날, 일, 해라는 뜻이 됐죠. 날이 계속 돌면서 반복되고 반복되면 삶이 되겠죠. 살다라는 수어 살아갈 만큼만은 배웠습니다. 만큼만, 미워했던 만큼만. 미워하다라는 수어는 왼손 엄지주먹이 어떤 대상이면 그 뒤에서 검지랑 중지로 등 뒤에서 잡아당기듯이 긁어주시면 미워하다입니다. 뒤에서 뭔가 시기, 질투, 미워하는 모습이죠. 긁어주시면 됩니다. 미워했던 하는 것은 검지손가락을 목에 대고 아래로 스쳐 내려주시면 과거의 어떤 경험, 했던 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만큼만은 똑같이 반복입니다. 네, 그래서 살아갈 만큼만, 미워했던 만큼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먼 훗날 너를 데려다 줄입니다. 먼 훗날하는 것은 양손 엄지검지로 길게 어, 벌려주시면 멀다, 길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훗날이라는 것은 미래를 나타내죠. 앞에서 손바닥을 뒤쪽으로 해주시면 과거라고 배웠습니다. 반대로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미래가 되겠죠. 그래서 먼 훗날이 되겠고요. 널 데려다 줄, 데려가는 것은 왼손날을 오른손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붙잡고 잡아당기면 됩니다. 데려오다, 데려가다가 되겠죠. 데려다 줄. 네, 그래서 먼 훗날 너를 데려다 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마지막 가사 그 봄이 오면 그날에 나 피우리라입니다. 그라는 수어는 생략했고요. 봄이라는 수어, 손바닥을 아래쪽으로 향해서 위로 올려 쓸어주시면 봄 혹은 따뜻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봄이 오면 했기 때문에 봄이 되다. 손바닥을 이렇게 했다가 손등이 보이게 뒤집어 주시면 되다라는 수어가 되거든요. 봄이 오면, 봄이 되면입니다. 되다라는 수어 뒤에 뭐뭐라면 하는 가정을 써주었습니다. 왼손등에 오른손 엄지검지를 둥글게 해서 갖다 붙여주시면 뭐뭐라면 하는 가정이 됩니다. 그래서 봄이 오면이 되겠죠. 그날에 그것 하는 수어 앞에서 배웠고요. 날이라는 수어도 배웠습니다. 그날이 되겠죠. 그날에 나 피우리라, 꽃피다 수어 배웠습니다. 피우리라 했기 때문에 여러 번 나왔으니까 반복해서 꽃이 만발하는 모습, 마구마구 피는 모습 여러 번 피면서 강조해 주었습니다. 네, 오늘 배워본 야생화라는 노래는 추운 겨울을 잘 이겨내고 따뜻한 봄을 맞아서 새로운 향기로 피어나는 그런 희망찬 어, 들꽃을 노래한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가사도 어렵지 않고 아름다운 가사가 많으니 차근차근 수어로 한번 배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